오늘의 시는 초보화가의 회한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인간이 인생을 여러 번 살거나 아니면 진짜 과거로 돌아가서 자신의 뭐 인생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인생은 참 그렇지가 않죠. 인생은 한 번뿐인 거고 다들 그 순간순간이 우리에겐 다 처음이죠. 진짜 초보 화가한테 연습할 기회도 없이 종이 한 장만 딱 주어진 거나 마찬가지죠. 그 어느 누가 잘 그려나가겠습니까? 베테랑이 아니라면. 인생은 어찌 보면 그만큼 음, 어려운 걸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철없을 땐 대충대충 살기도 했지만 지금 어느 정도 철이 들어서 보면 정말 그 시간 순간순간 그 우리의 빈 공간 여백 하나하나가 정말 우리 인생에 소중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그 순간순간은 어, 우리가 실수도 할 수 있고 뭐 또 잘못 그릴 수도 있겠지만 절대 그건 외면할 수 있지만 결코 지울 수 없는 순간순간들인 것이죠. 그래서 나이 든 지금은 정말 우리가 여백 관리를 잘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제라도 덧칠로 지저분하게 만들지 말고 숨겨진 여백을 잘 찾아 어울리, 어울리게 마무리를 잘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시낭송 시작하겠습니다. 초보화가의 회한, 나동수. 삼신할머니 초보화가의 회한, 나동수.
삼신 할머니께서 하얀 종이 한 장 주셨다네. 헐벗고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 혼자서 그림을 그려보겠다고 사구려 물감으로 대충대충 그렸다네. 세월 지나 그림을 조금 알게 된 지금 멋지게 한번 그려보려 하자 새 종이가 없네. 그 종이는 내게 주어진 단 한 장뿐인 종이였다네. 외면할 수 있지만 결코 결코 지울 수 없는.